아, 쌤 저도 쌤 저도 멍 때릴까요?
어제 잠 못 잤어?
멍 때리면 아픈데.
네, 쟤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멍 때리면 아프잖아요.
극혐이야.
멍 때리면 아프잖아요.
날씨가 더
푸른 푸른이 푸른 멍.
날씨가 더 추워지고 있네요. 자, 그다음 두 번째 공식이요.
아, 재밌어 재밌어.
자, 방금 배웠던 건 완전 제곱식이고요. 두 번째 배웠던 건 합차 공식입니다. 자, 합차 공식은 조금 더 편해요. 자,
합차 공식이요?
그래요.
합차 공식이 뭐냐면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자, 여기에 들어있는 숫자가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근데 얘랑 얘랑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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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경우는 얘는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 됩니다.
예?
얘가 합차예요. 자, 왜냐면요.
오십.
얘랑 얘랑 곱하면 뭐 나와요?
A 제곱
A 제곱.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뭐 나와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뭐 나와요?
에이비
에이비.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뭐 나와요?
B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가 없어져요.
아,
그러다 보니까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래서 합차는요, 완전 제곱식이랑 다르게요, 굉장히 간단해요.
살짝 쉽네.
됐습니까? 이해되세요?
예.
그래서요, 우리가 뭔 짓을 할 수 있냐면요, 이런 짓도 가능해요.
안 하면 안 돼요?
이, 이 마이너스 일, 이 플러스 일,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 이의 여덟 제곱 플러스 일, 이런 것도
무슨 짓이지? 저런 걸 왜 하는 거예요?
왜요?
가능해요.
그니까요, 왜 가능하냐고요.
그게 뭐예요, 그래서?
네.
가 안 하면 안 돼요?
자, 얘랑 얘랑 뭐가 가능합니까? 합차가 가능하죠.
예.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에요.
사. 쌤, 저 질문 있는데요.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나오면 무조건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가 한 개 있으면 플러스 마이너스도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마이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얘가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에요. 부호가 같은 거가 제곱, 부호가 다른 거가 빼기 제곱, 부호가 같은 거가 제곱, 부호가 다른 게 빼기 제곱.
음, 그렇구만.
이게 합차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또 이 식을 정리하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럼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을 또 제곱하면 얘는 뭐예요? 앞에 거의 제곱에 또 마이너스 일로 잡혀요.
아,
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요, 이의 제곱을 또 제곱하면 이의 몇 제곱이 될까?
네 제곱.
세제곱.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러면 또 이의 네 제곱이랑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이 또 뭐가 돼?
제곱.
합차가 돼. 그래서 또 뭐가 돼요?
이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이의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 또 얘가 합차가 돼. 이의 열여섯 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합차가 순서대로 풀려서 식이 정리되는 이런 유형이 합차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심오한 이야기예요.
오. 이게 여기 문제에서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나중에 다 배우고 나면 좀 활용이나 좀 어렵게 되면.
그럼 나오긴 나온다는 얘기네.
되셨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요, 이런 게요.
네.
그러니까 그냥 원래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되어 있으면 니네들이 보기가 편해요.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요. 얘는 풀면 뭐 나와요?
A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구.
A제곱 마이너스 구 뭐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 됐습니까? 근데 마이너스 b 플러스 a 그리고 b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부호가 바뀌면 니네들이 좀 곤란해해요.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말한 대로 좀 무식하긴 하지만 그래도 분배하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분배해서 하면 의미가 없죠. 분배해서 식을 정리할 거면 우리가 공식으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얘는요.
그렇군요.
헷갈리니까요. 바꿔요. a 마이너스 b로. 바꿔요. a 플러스 b로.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가 원래 늘 보던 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도록 바꾼다. 이게 첫 번째 방법. 됐습니까? 근데 매번 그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어떤 형식으로 나오냐면 다음에 하나를 더 보여줄게요. 그렇기 때문에 부호가 같은 걸 일단 먼저 제곱해서 써요. 그리고 부호가 다른 걸 어떻게 해요?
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쓰면 돼요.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a 이것도 합차거든요.
플러스 마이너스
됐어요? 왜냐면 얘랑 얘랑 부호가 어때요?
갓.
같아요. 얘랑 얘랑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이러다 보니까 얘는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뭐가 돼?
B제곱.
b제곱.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a제곱이 돼요. 이런 형식도 합차라고 봐요, 우리가. 왜냐면 얘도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걸 만족시켜주는 친구거든. 아셨습니까? 그래서 부호가 같은 걸 먼저 제곱해서 쓰고 부호가 다른 걸 마이너스 제곱해서 쓴다 라는 형식을 따라가시는 게 니네들이 합차를 푸는데 가장 실수를 안 하는 겁니다.
선생님.
냉.
마이너스 b의 제곱이면 마이너스 b의
마이너스 b의 제곱은 b제곱이죠.
아!
아, 네.
제가 또 눈을 또 마이너스를 맞네요.
네, 사 다시 일 번 볼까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풀면 뭐 나와요?
x 제곱 마이너스 구.
x제곱 마이너스 구. 자, 그 다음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 누가 봐도 합차죠. 합차하면 뭐 나와요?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비 제곱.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비 제곱. 됐죠? 그 다음 삼 번 봅시다.
제곱
자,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와이. 얘도 합차거든요. 그러면 앞에 거 제곱하면 뭐 나와요? 사분의 일 엑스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뭐 나와요?
x 제곱
구분의 일 와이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일 와이 제곱.
됐습니까?
자, 오 다시 일 번 볼까요?
새우깡.
자, 이번엔 사 엑스 플러스 삼, 삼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얘는 삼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여기를 뭐로 바꾸자?
바꿔요.
삼 플러스 사 엑스로 바꾸자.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 아, 원래 풀던 합차니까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풀면 돼요.
아, 저렇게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이게 니네들이 풀 수 있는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방법. 됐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식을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바꿔 쓰기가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도 된다고요? 부호가 같은 걸 어떻게 해요? 먼저 써요. 구제, 구. 맞죠? 삼을 제곱하니까. 그리고 부호가 다른 걸 어떻게 해요? 나중에 제곱해서 써요. 이렇게 공식으로 기억을 해줘도 나쁘지 않다고요.
그렇구나.
맞습니까? 네, 여기서도요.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오에이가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삼 비, 여기 삼 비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이러니까 얘도 합차가 가능한 거거든요.
예.
부호가 같은 거는 제곱해서 앞에다 써요. 이십오
이십오 에이
A 제곱.
에이 제곱. 그 다음 부호가 다른 건 마이너스 붙여서 제곱해요. 구 비 제곱.
구 비.
이해됐나요? 자, 여기에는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이너스 육분의 y랑 마이너스 육분의 y 부호 어때요? 같아요. 그리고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엑스 부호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그러면 부호 같은 걸 먼저 제곱해서 쓸 거라고요. 그럼 이거 제곱해서 쓰면 뭐 나옵니까?
삼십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y 제곱. 됐죠? 그 다음 부호가 다른 걸 마이너스 붙여서 제곱한다고요. 그럼 마이너스 붙여서 제곱하면 뭐 나와요? 이십오분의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사 엑스제곱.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그쳤잖아.
구나.
됐습니까? 그래서 합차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헷갈려.
자, 이거를 푼 계산 결과고요. 됐나요? 얘는 부호가 같은 건 그냥 제곱, 부호가 다른 건 마이너스 B 제곱. 그래서 합차가 굉장히 쉬우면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서 니네들이 문제 풀 때 실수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우리가 공식 두 가지 배웠습니다.
예.
첫 번째 배웠던 게 뭐예요? 완제, 완전제곱식 맞죠? 완전제곱식이 뭡니까? A에 B에 제곱을 하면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기 이, 뒤에 거의 제곱.
제 앞에 거.
됐습니까? 네, 그 다음 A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기 이, 뒤에 거의 제곱. 맞나요? 이해되죠? 자, 얘가 첫 번째.